아, 이제 짐을 거의 다 쌌는데 예, 벌써 새벽 세 시네요. 뉴욕을 가기 위한 짐을 싸고 있습니다. 라이브하고 끝나고 지금 짐 싸고 있는데 아, 도저히 끝이 안 납니다. 끝이 안 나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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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뉴욕 가면 계속 이러고 다녀야 되는데 잘할 수 있을까? 뭐 또 엠비티아이 제이 아닙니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입으로 이제 저기 넣기만 하면 됩니다. 요 무텐다도 비닐로가 억수로 짱짱하거든요. 이건 뭐 제 옷장인데 별거 없죠? 안 맞는 옷이 태반입니다. 살 빼세요 여러분. 갔다 오면 진짜 살 뺄 거야. 태블릿은 예, 내일을 위해서 충전을 미리 해놓고 에어팟, 여권, 요거는 지갑 넣을 거, 돼지코, 그 다음에 저희 집을 지켜줄 예, 씨씨티비입니다. 집을 비우는 시간이 오래돼갖고 아, 선글라스 챙겨야 되네. 선글라스, 보조 배터리도 챙기고 맞네. 한국 뜨기 전 마지막 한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뉴욕 가면은 코리아타운 가도 한 시간 멀 거라서 내가 한식이라면 한식인 거야. 음. 뉴욕 가기 전 아주 만족스러운 한 끼. 역시 사람이 먹고 싶은 걸 먹으면서 살긴 해야 돼요. 먹고 싶은 걸 다 처먹으니까 살이 찌는 거지. 인정? 누가 했던 말 같은데. 버스 타러 갑니다. 동대구는 이 특유의 할렘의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이게. 스타벅스가 있고 투썸이 같이 있다. 의 좋은 형제다. 동대구역은 좋은 게 터미널역, 백화점, 삼일 재단. 시외버스 자체를 술 오랜만에 타고, 원래는 이게 동부 정류장 가면서 이거는 공사 중이었고 제가 스무 살 때 그래서 그 동부 정류장 내려달라 해야 거기서 내리고. 나는 정숙자의 빵집 아니면 가면 안 되는데. 오, 파리바게뜨 커피 괜찮네. 산미 있는 게 고급지다고 하는데 저는 싼마이입이라서 닥한 거 좋아합니다. 라면 먹고 이 커피 마시면 얼마나 맛있는지 아나? 열두 시 삼십이 분. 세요. 인천공항 처음 와보는데 존나 크네. 대구공항이랑 비교도 안 돼. 뭐 이리 많노? 내 비행기 찾게 됩니다. 뭐 아직 안 나오긴 하는데 친구가 아직 안 와갖고. 정신이 안 오네 이게. 짜란. 사람들 다 서가 기다리는데 저 줄 서야 되나? 아, 그러니까 얘가 한 십 킬로그램 되고 이게 한 십오 킬로그램 된다고?
몰라. 완전히 잘못, 잘못 샀다.
야, 이거 기내용 아이가? 기내에도 들어가겠다.
웃긴 해요.
아니, 내가 버스를 타고 오면서 생각을 했거든? 네 시간 할만하던데.
네 시간? 니 열두 시간 타봐라. 몸이 비비 꼬인다.
아니 왜 가는 거는 열세 시간이고 오는 거는 열다섯 시간.
이틀 전부터 시차 적응 들어가고 있잖아.
니 속에 담을래?
안녕하세요. 서울말 쓰는 초입니다. <laughs>
내가 아는 서울에서 가장 오래 산 친구인데 절대로 경상도 사투리 못 고치네.
두고 봐. 가자.
이민강. 와, 이 돈가스 몰라 삼십 분 기다려야 돼. 미치다. 플라스틱 어디 다이소장 같은 거에다가 이게 한 잔 팔천 원이다.
가자, 가자.
우리 마지막 한식 시라노.
와, 살아있잖아.
완돈 완뽕 맞나?
완, 나한테 완뽕. 아, 야, 먹을 게 뭐가 있는데 여기.
밥 한 그릇 말아 먹어도 되겠다.
어, 새우, 새우.
깡류 환장하는 갑친자.
아, 가갖고 boiling seafood에 무조건 crab 추가.
아, 우리 첫 끼, 아, 남산 왕돈가스 쌍슐랭 점수 육 점 오 점 드립니다.
육 점 오?
어.
꽤 주네?
<laughs> 어?
좀 후하네?
아, 그래도 뭐 돈가스의 기본엔 충실했지만 웨이팅하는 게 좀 그렇다.
음, 난 짬뽕 이 점. 다시 먹지 마세요.
다, 단무지는
단무지 구 점.
비행기 타기 한 시간 전, 마 열세 시간 별거 아니지. 경상도 남자는 원래 날밤 새는 게 일상 아이가. 벌써 수염 자라노. 도착했을 때 얼마나 초췌해져 있을지. 야, 지구는 둥글다이? 응. 아, 난 솔직히 버틸만 함. 솔직히 화장실도 안 갈 듯. 그러니까 여기서 앉아서 안 일어나. 내 의지가 어디까지 가는지. 경상도 사람 아이가 한다면 해야지.
오만 원짜리.
비비 비
같이 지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어깨 조심해 주세요.
살면서 먹은 비빔밥 중 제일 맛없다.
상태가 완전히 메롱.
이틀 밤샜다고?
나는 벌써 뉴욕 시차에 맞춰져 있다.
일본도 모았다 하지. 치킨, 스튜, 감자튀김, 아, 사라다, 귤이랑 뭐지? 배?
대박. 뚫다.
어, 욕할 뻔했네. 와, 존나 뜨겁다. 저 뒤였다. 올라온 점. 이걸 먹고도 아직 두 시간 더 가야 돼.
팔았다.
도착.
어.
아, 살짝 쫄리는데 별거 있겠나? 제가 여러분들 항상 말했죠. 영어 못하겠으면 그냥 눈 존나 땡그랗게 뜨고, 아? <laughs> 그래야 안 붙잡히고 패스합니다.
서보이.
괜히 어설프게 뭐 시부렁시부렁 대다 붙잡히 간다니까. 이제 온전시에 영어밖에 안 들린다. 우리 또 한미 동맹이 든든하잖아. 걱정 안 한다 나는.
진짜. 네. 어?
네, 소신발언 하나 해도 되겠나?
별거 없네. 뭐.
이대로라면 미국의 안보가 위험하다.
그렇긴 해. <laughs> 그냥 손가락 몇 개 찍 끄고 끝인데.
어, 그래.
가자 이제. 그 질문 또 하고 있을 했는데.
그니까.
내 친구야? 아니야? 이러니까. 고! <laughs>
<laughs> 나 진짜로? 아니 질문이 세 개밖에 없던데. 어, 우리 거 어디 다낭 가 있는 거 아이가? <laughs>
저는 Seventh Avenue에서
와.
어, 좀 설렌다이. <laughs> 이제 벌써 십 층이네, 칠 층.
엘리베이터 존나 씩씩한데. 왜? 아, 이거.
아,
아, 따라다단따.
바, 방이 막.
사박 백이십만 원. 원룸보다도 작은데.
내 문 열고 깜짝 놀랐잖아. 영등포 타임스퀘어랑은 차원이 다르네. 이 이색적임 너무 좋다.
가짜가 아니자. 이건 진짜잖아. 이래갖고 아 진짜 뉴욕 느낌 난다.
와.
아, 살아있는데. 아 여기도 샷다 내렸네. 라이온킹. 오, 비키 십칠. 저거 우리 또 봉 감독님 작품 아이가 저거. 야 저거를 어? 우리 고종 황제님 <laughs> 즉위식 할 때 지었다는 거 아니야 이런 것들을. Live Irish Music.
여기다 여기다.
아, 여기가. 아. <laughs> 주, 주작 아니면. 와우. 아닌가? 자리 있네.
여기 여기 물어볼까? Yeah, hello. Yeah, okay, do it.
야, September sixteenth.
아, 와.
네. 네, 제가 오만 했습니다. 예.
뭐라 했지 처음에? 나 견딜만 한데. <laughs>
야, 여섯 시간까지 견딜만 했어. 나머지는 아 못하겠더라. 아따 기네스 잘 먹었다. 얼마고? 두 잔에가 뭐? 삼만 원. <laughs> 어. 뭐 한 시 반에 돌아다니고 있는데 뭐 경상도는 이 정도는 뭐 가능하다. 어, 번화가만. <laughs>
아, 소주 팩 하나 딱 들고 왔어. 딱.
이름 뭐지 이거? Raising Cane's 짜잔. 치킨 텐더. 일단 맛은 봐야지. 콜슬로라고?
응.
없나?
없다.
네, 콜슬로.
어, 짜긴 짜다. 전반적으로 다 짜다.
어우 짜.
빵도 짜다. 아.
아, 우리나라가 짜게 먹는 게 아니라니까. 국을 먹어서 그렇지.
어우, 이거 말고 선택지가 없어갖고 뭐.
맞아.
아니 뭐 호텔에 물도 없노.
몇시라고? 몇시?
옥수수 좀 사고. 이게 뭐 그냥 동성로 중앙모대 보는 느낌이야 이제. 어제 다 봤어.
Hello.
비가 와갖고. 아.
날씨가 영.
야, 이러고 딱 그치면 좋은데.
악명 높은 뉴욕의 지하철. 벽에 등 바짝 붙여리.
아, 그니까.
그
Downtown to 브루클린 맞네. 생각한 것만큼 그렇게 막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와. 끼르끼르끼르 깨노. 출근하는 그냥 뉴요커 같지 않나. 화면만 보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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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 됩니다. 오. 진정한 또 뉴욕의 감성을 느끼고 있는. 네. 뭐고? 와, damn. 여기 있는 사람 절반은 관광객 알겠나? 아, 명수 형님 기다리실 텐데. 아, 뭐 그거네. 동물을 사랑합시다. 약간 이런 거네. 없어지는 동물들 이런 거 아이가? Love the lost 돼 있네.
이제 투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르겠네.
나중에 오후 네 시, 다섯 시가 되잖아요. 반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아, 한국에서도 가끔 볼 수 있는 그런 알람인지 아니면 진짜 뭐 사고가 난 건지. 어. 가이드님도 처음 들어본다고. 또,
뭐 체크하고 있다고 그냥 평상시대로 하래요.
아, 민방위 같은 거네. 이거는 훈련입니다. 오.
흔적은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음. 와.
그 하이까지도 흔적이 있습니다. 의미 있는 나무라 더불었습니다. 이 나무는 어떤 나무냐? 어, 밑 자,
삼백사십삼 명의 사진.
교회는요, 폭설, 물의 무게, 무게를 이겨내지 못하고 균... 아, 요거는요. 그때 지명이 까지 하기도 하고요. 본인들 뒤에 보시는 이 교회가 이제 트리니티. 그 월스트리트 전세계 금융의 중심으로 만들어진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알고 아, 팔란티어를?
팔란티어 샀는데 와 갑자기 박살이 났어. 아 지금 안 좋아. 사십 퍼센트야 마이너스.
가 와 있는 곳. 어, 잠깐만요. 오늘
와우.
이제 부식이 되면서 균열이 간 건데, 이게 원래 그 페, 어, 여기 원래 있었던 건물에
응 가라.
아, 후기 봤는데 아니, 줄 서지는 거의 안 된다고 하더라고. 너무 길어 길어 놓으니까.
뽕뽕
<laughs> 와, 근데 사람 진짜 많네.
여기서
야.
어, 생각보다 가깝다.
어, 이건 줌 되네요.
네, 딱 요 정도? <laughs>
디자인 어때요? 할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렇게까지 못 나가는데 위에들 연결하고.
우리가 탄 거는 이천 타운은 이제 레스토랑들이 쫙 들어와 있죠.
아, 근데 자꾸 찍고 다니기 힘드냐?
<laughs> 보통 일 아니네.
신기하죠? 컨텐츠 스포츠 라운지라고 되어 있죠.
와.
여기를 정보가 워낙 이제 다양하게 정확하게 잘 올라가가지고 맨하탄 브릿지는 사실 우리가 갔던 다리 말고
Down under Manhattan Bridge.
네.
그 중에 이제 여기가
그리말디스.
네 시 반에서 다섯 시에 마시잖아요.
네.
그때 다시 맨정신으로 돌아와요.
슬슬 온다.
나는 미국 체질인갑다.
그래서 브루클린 라거 시키셨죠.
네. 짠.
Cheers. 오. 오, 홉이 향이 되게 좋다. 한국으로 따지면 곰표 맥주 약간 그런 느낌도 좀 난다.
아니, 라건데 되게 에일 같은.
음, 맛있다. 미국식 음식 맛이 희한해.
반은 화이트로 시켰고 반은 traditional regular로 시켰어요.
손으로 딱 들고.
맛있다. 할라피뇨가 매콤하게. 우리 때문에 사투리 더 쓰, <laughs> 미치겠다. 컨셉으로 경상도 in 뉴욕 하자.
경상도. 우린 컨셉 잡을 게 없죠.
음.
이게 이제 투어에 피자집이 거의 고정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주 오 일에 투어를 다 나갔다 하면은 오 일 내내 정말.
그럼요. 오.
어, 쉽지 않은데? 도마도. 바질, 바질인가?
빵도 되게 맛있다. 쫄깃쫄깃.
그니까.
근데 빵 남기는데? <laughs>
이거는 좀 남겨내지 않나. <laughs> 여기는 리뷰 이벤트 없나 보네. 리뷰 이벤트 하면 치즈 crust 해주는데. 브루클린 아이스크림 factory, 브루클린 하드 공장.
콘에 받아가지고 드시면 되는데
팔 불. <laughs>
Hello. So, chocolate and Oreo crumble? Yeah, waffle cone please. No thanks. 주문하는 거 별거 없다. 쫄면 안 돼. Thank you.
No problem. Have a good one.
Have a good day. 나는 토핑도 추가했다. 초콜릿에다가 오레오 토핑.
몇 불인데?
이거 십 달러. 만 오천 원. 그 이제 한국 가면은 배스킨라빈스 쿼터. <laughs> 자, 비싸긴 비싸다.
플라스틱이죠. 어, 근데 요거는 다 나무예요.
네, 여기 돌 쌓아놓은 거 보면서 든 생각이, 한국이었으면 여기 백방 낚시하는 사람들인데. <laughs> 낚... 멋있긴 해. 브루클린 덤보까지. 어, 뭐 투어라 갖고는 뭐 말할 것도 없고 혼자 찍을 것도 많이 없는데 뭐 내일부터는 좀 안 나겠습니까? 그래도 뭐 어쨌거나 모르는 스팟들, 모르는 얘기들 들으려고 투어를 신청했다. 짝삼 투어 최고다. 머리는 왜 이 대 팔이 됐는지는 모르겠다. 마지막으로 브루클린 브리지. 밑에서 봤을 때 멋있었는데 저 중간쯤에 가면 멋있을 것 같습니다. 한 달에 육백만 원짜리.
네.
악당 주목이 여기 있는 성조기를 뽑아버리는
사랑의 자물쇠는 브루클린도 다를 거 없네.
이 건물을 하나 더 짓게 됩니다.
음.
백이니까 다예요. 저걸 다 합하면 천육백육.
짝삼 투어 화이팅!
네. <laughs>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로.
아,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안 계셨으면 저희는 그냥 보면서 와 개쩐다 <laughs> 뭔지도 모르고 그냥.
네, 또 다음에 봅시다. 네, 들어가요. 네.
아, 도보 투어 진짜 진짜 좋거든요.
지쳤다.
네.
자, 도보 투어 쌍슐랭 별점은
도보 투어 쌍슐랭은 십 점 만점에 구 점이지. 근데 다만 각오는 해야 된다, 도보 투어는. 솔직히 그냥 어 남자라서 만만하게 봤는데 그래도 체력 소모가 왜 다들 이, 삼 일 차에 하라는지 이해가 간다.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왜?
이제 좀 적응되고 체력 좀 어느 정도 있으면 하는 거. 우리는 오자마자 했으니까.
아이고, 그래도 재밌다. 아니, 지금 여기 배경이 너무 예쁜데? 여기 뒤에가 저 시청이랍니다.
이거는 뭐 물고기 좋아하는 아저씨가 만든 아파트. <laughs> 투어, 투어 가이드가 없으면 이래 된다니까. 예, 이 뒤에는 가정법원, 예, 이혼하는 데 가는데.
어. <laughs>
이거는 그래도 이 전기 자전거가 그냥 자전거가 아무튼간 올바르게 딱 정렬되어 있는 게 보기 좋네. 이제부터는 쉬어도 한 십 분 걸으면 다시 또 올라온다.
나이키의 본고장.
뉴욕이 본점이가.
아닐걸?
<laughs> 아, 바로 앞에 보이네. 와, 야, 건물, 건물 겁나 크네.
어디?
이, 삼, 사, 오, 육 층까지. 아닌가?
와.
층고가 높은 건가? 핫하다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예뻐. 그리고 브랜드도 많고 카페도 많고.
여기 있어야 되는데?
그니까. 어, 어. 소호거리 사이버트럭. 오랜만에 현대차 봤다. 진짜 오랜만에. 저 들어가다간요 기다리느라고 체력 다 써봅니다. 남 체력이 얼마 없어.
프리미엄 있다.
그 슈프림은 가보자.
사버렸땅. 둘 다 눈팅하러 가서 사버렸지 뭐야. 이거 내 입었는데 짝퉁이라고 하면 죽는다 진짜.
서문 아일랜드.
어? 어설프게 뭐 서문시장 가거나 동대문 가는 인간들이 있으면 혼난다. 이거 뉴욕 본점, 어? 그 뭐 국내에 있는 슈프림 매장 가보진 않았는데 후기가 상당히 안 좋더라고요. 내가 깜짝 놀랐다. 내가 excuse me 하니까 What's up bro? <laughs> 나 친구인 줄 알았잖아. 내가 그래서 <laughs> 청자켓을 달라고 했거든.
어.
어 잠만 기다리라면서 밑에 사이즈 있나 보러 갔는데 어, 올라왔어. 근데 옷을 한 다섯 개 들고 오는데 아 미안하다고. 그 청자켓은 없고 나머지는 사이즈 다 있다고. 네 원하는 색깔 입어보라고.
어.
딱 내 위아래로 싹 훑어보더만 흰색이래. 아 벌써 느낌이 나네.
이서지.
이 뭐 사실 뉴욕 여행이 별거 없어요. 하고 전망대 한번 보고 브루클린 다리 건너고 슈프림 가고 끝이라.
미장원
파리바게트. 이거 그냥 저 탑마트인데? 점점 머리는 개판이 돼가고 밥집 찾아 삼만리. 이 동네 최고 평촌 맛집. 와, 이 다 웨이티 이거 설마. 오, 장난 아니네. 삼촌 뿌이노 된대?
이십 분에서 최대 한 시간 반.
오지는 맛집이긴 한가 봅니다. 아, 일단 앉았는데 메뉴가 백 가지가 넘는다. 삼촌 루는 요리를 존나게 잘한다. <laughs> 만두 같은 경우에는 뭐 칠 달러, 오 달러, 뭐 네 개, 한 개. 이마에 펄펄 끓는 차를 갖다 놓으면 중국식이네. 찬물 절대 안 먹잖아.
어, 뜨거라.
네, 쟁따오 좋긴 좋은데요. 몇 밀리고? 심지어 우리 아이디도 체크 안 하네. 우리 뭐 민증 필요 없어? 같은 동양인들끼리 먹고 살자는 겁니까? 예, 삼백오십오 밀리리터에 칠 달러, 한국 돈 만원. 박살난다. 뉴욕 여행 하지 마세요. 진짜 힘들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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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뉴욕 물가 치고는 확실히 중식이 저렴한 편이네.
그냥 만두다. 맛있긴 하지. 뼈 없는 맛.
안에 텍스처들이 좀 살아있는 느낌?
아니, 쫄깃쫄깃하긴 해.
어. 음. 집 근처에 이런 만두를 네 개 만원 파는 집 있다? 무조건 망합니다. 돼지고기를 뭉개갖고 막 민지 만든 게 아니고 약간 찢은 느낌? 하고 뭔 뜻이고 몰라?
그냥 그렇다. <laughs>
비비고가 괜히 세계에서 인정받는 게 아니라 아 맛은 있습니다. 또 음.
맛이 없다는 소리는 아니고.
씨제이가 잘못했다. 아, 우리가 만두에 대한 이 기준점이 너무 높아졌어.
어.
풀무원 얇은 피 만두도 맛있습니다. 이게 티소 치킨? 맞나? 제너럴이었는데. 야,
깐풍기 쎄. 야, 이거 너무 맛있다.
아 팟타이 그냥 볶음면이네. 음. 좀 단맛이 많이 나네. 향은 좀 매콤했는데. 아 이거 장난 아니다. 와, 장술레. 일단 향은 별로 별 향 안 나고. 나 십 점 만점 칠 점 준다. 주변에서 한 번쯤 먹어본 맛인데 조금 다른 맛. 근데 양이 많아 일단.
이게 내가 알기로 이십일 달러 정도 했는데 먹다가 아마 생각해봤는데 속이 니글니글한 거야. 별로 느끼한 것도 없어. 이 집에 양파랑 춘장 안 줍니다. 단무지랑. 이건 아닙니까? 한국 중국집 사장님들이 진짜 잘하는 거야. 근데 중국집 사장님들도 잘 들으세요. 요새 너무 하향 평준화 됐어요. 중식의 맛이 좀 많이 떨어졌어. 맨날 시킬 때마다 복불복이야. 맛있는 중국집 뚫을 때까지 진짜 거짓말하고 다섯 군데 내야 된다. 나 딱 두 군데 정도 뚫어놨거든. 배달의 민족이 얼마나 수많은 눈물을 흘리는지.
난 배달 짬뽕이 워낙 맛이 없어.
나 배달로 짬뽕 먹는데 딱 한 군데 있다. 한 입 먹었는데 그 특유의 뭔가 물맛 나면은 진짜 짜증나는, 뭔가 야채 우러난 맛이 아니라 고춧가루 물맛. 안 먹고 기다리니까 이거 싸줄까? 와갖고 두 번 물어보대. 빨리 나가라고. 성격 많이 급하노. 삼만 사천 원. 엔간한 중국집 우리 둘이 가고 코스 요리 오만 오천 원짜리 부산술 라조기 어, 팔보채 마지막 식사료 짬뽕까지 해갖고. 소신 발언하자면 구글 사 점 오짜리 집은 아닌 것 같다. 사 점까지 난 이해할 수 있어. 숙소에 치약도 없고 물도 없고. 이거는 뭐 이런 버튼을 눌러야만 사장님이 옵니다. 우리나라 똑같아. 점빵 가갖고 사장님이요 하는 거랑. 레이스 한번 먹어보고 싶었다. 아, 시원한 물 여기 있네. 아, 근데 마트 보는 거 재밌다. 나 원래도 한국에서도 마트 가는 거 좋아해갖고 이마트 혼자 가잖아. 한 시간 반씩 있다. 혼자 한 세 바퀴 돌고 있어. 뭐나 경상도 남자들은 물도 이래 씩씩하게 산다. 한 무더기로 그냥 한 팩 줬어.
그 too much information이지만 제가 이 시점까지는 여자친구가 있긴 하거든요.
<laughs> 아.
근데 호텔 들어갔다 나오면 왠지 솔로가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오늘 막 밤을 불태워야 될 것 같네요.
어제까지만 해도 내일은 영통하자, 얼굴 보자, 보고 싶어 했는데 한 이십사 시간도 안 됐는데.
근데 난 그때부터 느끼기 시작.
여행이라서 재밌는 것도 있는데 진짜 한국 사람 거의 없고 한, 한국말 들은 게 한 두 번 됐나?
어, 진짜 한국 사람 진짜 거의 없다. 한국 사람 이렇게 없는 나 외국은 또 처음이네.
어. 오사카만 해도 가면은 완전히 그냥 일본이 아니라 한국인데. 어,
유럽도 한국 사람 존나 많고 중국 사람 존나 많. 근데 여기도 중국 사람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어, 막 애초에 뉴욕이 비싸니까 한국 사람들도 그렇게 많이 안 오는 거야.
근데 그런 말이 있더라. 여행 가서 왜 재밌는지 아냐고.
왜?
쓴 돈을 보면 한국에서 또 그렇게 쓰면 재밌어 임마들.
한국에서 이백만 원이면 재밌는 수준이 아니라 그날 밤 우리는 야 고맙습니다. 예. 반값이 얼만데 안 그렇나? 어쩌다 보니 버스 투어를 혼자 하러 갑니다. 아, 원래 아홉 시 버스 타려고 숙소 들어와서 삼십 분만 자자 했는데 정신 차리니까 열 시 반이 돼. 열두 시 거라도 타자 하니 친구는 못 타겠다고 혼자 갔다 오라 해가 혼자 감. 타임스퀘어는 뭐 밤 열두 시에도 밝아서 막 그렇게 큰 걱정 없이 다닐 수 있어서 어 그리고 또 어제보다는 또 사람들이 더 활발하게 많은 것 같네. 어제는 사람 없었는데 어, 와 이리 많노? 너무 많은데? 부담스럽다. 왜 버스 없지? 여기인데 탑뷰 나이트 이거 왜 없노? 여기 여기라 그랬네. 없는데? 열두 시 차 타겠나? 빨간 옷 입은 나이트 버스 선생님들도 안 계시는데. 운행 끝났네 이거. 아, 지금 찾아보니까 금요일은 열두 시까지 하는데 목요일은 이십삼 시까지밖에 안 하더라고. 그럼 나 못하는 게 많잖아. 술이나 한잔 빨아야 되나? 휴대폰을 보면은 어? 열두 시. 아, 짜증나네 진짜. 왠지 그 버스 정류장에 내밖에 없을 때 쎄하더라. 쎄했어. 어, 쎄했어. 응. 오, 어길래 mac and cheese인데 corn이 안 보이네.
Fish and chip.
한번 먹어볼게요. 잉?
How are you doing?
Uh, I'm good.
그
So, when, excuse me, when we get the beer?
Did you order beers?
Yeah.
Which one? Okay, I'm so sorry.
Lager. 이자분데.
당했다. 이건 당한 거다. 생선가스. 음, 옛날에 학교 급식에서 먹던 그런 거보다는 훨씬 맛있다.
Uh, where are you from?
We're from South Korea.
Oh, South Korea.
야,
Yeah, South Korea.
Yeah?
야, 브롱스 맥주. 오, 오 맛있다 이거. 다른 나라는 내가 일본밖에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애들이 자유롭고 활기차고, 한국이었으면은 이런 술집에 일단 남자들 레이더 존나 돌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신기한 거, 테이블마다 담당 서버가 있거든요. 담당 서버가 주기적으로 돌아다닙니다.
Hi. I don't know what to say, but welcome to Longacre. Welcome to New York.
저 누님, 누님인지 뭐 동생인지 모르겠는데 그러고 나서 재빠르게 테이블을 치웠다. 나가라는 건지 모르겠다. 이게 뭐 뉴욕만의 문화인지는 모르겠어. 미국만의 문화인지 이 집의 문화인지 모르겠는데 뭐 바로바로 치우더라고요. 한국에서 그 별점 한 이 점짜리 식당들이 하는 행동들. 미국은 신기한 게 또 카드 결제를 미리 입력을 해놓으면은 나중에 자기들이 팁 같은 거 추가로 결제하거나 이게 되더라고요. 믿고 가야죠. 어, shit.
왜?
카메라 담고 있었는데 키스한다.
어?
거기. 역시 자유민주주의 국가, 자유롭다, freedom이다. 저렇게 자유로운 사람들 속에서 사는 게 부럽긴 합니다. 키스를 하는 게 부러운 게 아니야. 자유로운 게 부러운 거야. 여기는 야놀자가 없나? 그 뉴욕에 계신 이제 호텔 경영주님들, 지금이라도 미국판 야놀자를 만드시면은 괜찮습니다. 이미 있다고요? 뭐 어쩔 수 없지 뭐. 임마 뉴욕 타임스퀘어에 있는 던킨 도너츠. 광안리 던킨 도너츠보다 작네. 어.